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바이티비 빅바이고요. 자, 오늘 해볼 것은 헤라크로스 이인풀입니다. 키모찌 키모찌. 오늘은 왜 약계정을 하고 제 걸로 안 하고요? 왜냐면은 제가 제가 화면 녹화를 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 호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한번 이인풀 해볼게요. 중계정 없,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따따따! 될까? 이게 과연? 이게 과연 될지 궁금하네요. 오늘 스포트 야원인데 왜 헤라크로스나 잡고 있냐고요? 이미 여기 킬리아 보이시죠? 님피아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씨피가 엄청 높아요. 이천육백이십일이래. 미친 거 아니야? Let's go! 자, 시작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인플 이거 가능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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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치키! 이거 이인플 가능할까요, 과연? 이만이나 되는, 이만 팔백구나 되는 엄청난 씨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해에서만 되는 건데, 음, 제가 그냥 해보고 있어요. 지금 그, 어, 펄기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펄기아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고요. 아, 잘못 가져왔어, 내. 아, 어쨌든 지금 거리기.
자, 빠르게 빠르게 하고 있어요. 브레이브버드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오래 걸려. 너무 오래 걸려. 아, 너무 오래 걸려. 진짜 레알로다가. 이거 왠지 잘하면 깰 것 같은데. 음, 과연 깰지? Blast Burn! Blast Burn! 가자, let's go! 이거 깰 것 같다. 이거 let's go! 이풀 가자! 깼다! 깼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이풀 클리어. 삼십구 초 내에 끝났네요. 오! 씨피 높아. 오, 좋은데? 황라, 기술 머신, 스페셜. 오케이, 이상한 사탕. 오호, 기력의 조각 너무 좋아요. Let's go. 핑크색! 아니네. 자, 일단은 벌레가, 아, 지금 비, 지금 비어서 벌레 타입에 지금 좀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약, 약자 계정은 이천백칠십구, 제 본 계정은 이천백구십팔 있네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씨. Let's. 아니, 씨. 이, 이렇게 볼을 낭비한다고? 아니, 씨. 이렇게 볼을 낭비한다고? 아니! 아. 아니, 씨! 아니, 씨! 오케이. 하나, 둘, 잡았어! 약자 계정도 잡았어! 나이스! 핑, 핑뚜기가 왜 아니었을까? 아쉽네. 자, 이천백칠십구, 이천, 이천백구십팔. 레이드 잡아버렸습니다. 아, 기모띠. 아이고, 약자 계정으로 레벨업 했네. 이십일 레벨로. 난 언제쯤 레벨업 했느냐, 씨.
일단은 이 이브이 지금 이렇게나 많이 잡았는데 얘를 파트너 포켓몬으로 바꿔야겠어요. 얘를 파트너 포켓몬. 더 따쓰기, 더 따쓰기를 배운다고? 못 참지. 그럼 파트너 포켓몬 일단 제가 펄기아인데 펄기아를 바꾸고 이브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 자, 이브이 나와라잉! 네, 오늘 방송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Goodbye everyone.